흥업면에 위치한 대학교 한 건물에서 강의가 끝난 학생들이 공유자전거를 타고 이동합니다.
저희 학교가 좀 캠퍼스가 조금 넓어요. 그리고 제가 있는 전공관이 저희 학교에서 제일 깊숙한 곳에 있어서 거기 전공관에서 저희 아파트나 헬스장 갈 때 그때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.
이 자전거는 원주시가 4월부터 정식 운영한 e바퀴로입니다. e바퀴로는 흥업면 대학가 일대와 원주역까지 운행 가능하며 반납은 정해진 대여소에서 할 수 있습니다.
자전거를 탈 때 항상 이 헬멧을 착용한 상태에서 안전에 유의하면서 타면서 이제 가격도 합리적이고 이제 학생들한테 부담 가지 않은 선에서 측정돼 있어서 그런 점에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스마트폰에 e바퀴로 어플을 다운받습니다. 먼저 화면에 대여하기 버튼을 눌러 기본 이용권을 구매합니다. QR코드를 찍으면 자전거의 잠금이 해제되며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자전거 기본 이용 시간은 15분으로 1,000원의 이용료가 부과되며 이후에는 1분당 100원씩 추가됩니다.
흥업면 대학가 주변에 친환경 이동수단을 제공함으로써 대중교통 이용시간 단축은 물론 면 소재지 활성화를 위해 운영하게 되었습니다.
3월 한 달간 시범 운영을 통해 본격 운영에 들어간 원주시 공유 전기자전거 e바퀴로. 일반 자전거와 달리 페달을 밟은 힘으로 모터를 구동하는 전기 자전거인 만큼 안전수칙을 지키고 보호장비를 갖춰 안전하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원주큐 김은재입니다.